안녕하세요, 사장님. 부동장입니다. 자, 네, 2부 시작할게요. 네, 1부에서 말한 거와 같이 부동산 이제 현장업은 정말 이제 만만치가 않아요. 예. 이제 세상에 이제 모든 타입의 사람들을 이제 상대를 하는 일이고, 이제 돈이 오고 가기 때문에 정말 이 섬세한 것까지도 이제 모두가 예민해져요. 예. 그리고 이제 중개 보조원으로서 이제 집을 안내하고 하루에 이제 10군데 이상 막 집 안내, 임장 가는 것 막 이런 게 체력적으로 정말 이게 쉽지가 않아요. 예. 고양이가 아주 재밌게 놀고 있네요. 네. 이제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수 있는 중요한 부분. 자, 바로 이제 자격증에 대한 부분인데요. 네. 이제 부동산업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일하시는 분들 중에서 좀 자극적으로 이제 들리실 수 있겠지만, 연봉하고 이제 돈 버는 거는 자격증이 없어도 정말 이제 월 1,000 이상 버시는 분들도 존재는 해요. 월 1,000도 아니고 월 2,000, 3,000 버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게 존재합니다. 그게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왜 이제 가능하냐면은 이게 영업의 영역이 이제 존재를 해요. 이제 보조원이라고는 하지만 이제 작은 거래만 하기보다는 이제 큰 거래를 할 수 있는 것도 이제 영업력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제 개인마다 존재를 하잖아요. 이제 아무래도 자격증이 있지만 뭐 인맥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냥 작은 뭐 반지하 거래만 하시면은 아무래도 수입이 그렇게 높진 않잖아요. 근데 인맥이나 이제 개인의 능력이 탁월해서 남들이 가지지 않는 이제 큰 손님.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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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고양이들끼리 싸워가지고 제가 좀 중재를 하고 왔습니다. 네. 좀 중간에 좀 미흡했던 설명, 예, 사과드립니다. 네. 아까 설명을 어디까지 해드렸냐면은, 예, 이제 큰 손님이나 큰 거래 매물을 가지고 이제 계약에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대한 성과는 이제 아무래도 개인의 영업으로 계약을 이끌어낸 분에게 성과가 지어지기 때문에 이제 금액적으로 연봉의 차이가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다면 이제 뭐 자격증 없이 일을 하면 되겠네요? 라고 말씀하신다면 저는 X입니다. X. 네, 저는 개인적으로 네, 저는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저도 개인적으로는 영업력이 조금 있는 중개보조원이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 예. 하지만 통제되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통제되는 것도 너무 많고 업무에 있어서 더 발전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이게 즉 이제 갇혀버리게 되는 거죠. 네. 이게 중개업의, 제 생각엔 중개업의 이제 꽃은 이제 한계가 없는 연봉, 그리고 이제 뿌리 뻗어나가는 이제 영업, 개인 영업, 제 사업체, 1인 사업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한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제한이 생기면은 뭔가 이제 평생 동물원 안에 있는 동물이 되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더 넓은 세상과 교류를 못하는, 그냥 그 울타리 안에서만 잘 먹고 잘 살게 되는 느낌? 그러니까 저는 이게 한계라고 봐요. 그래서 저도 지금은 1차를 준비 중이고 이제 앞으로도 자격증을 딸 이제 예정입니다. 네. 또 이제 저와 같은 케이스로 먼저 현업을 먼저 경험하고 준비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제 좀 추가적인 조언은, 이제 현업을 시작하고 다시 공부를 한다는 건 이제 정말 쉽지 않아요. 예. 이게 정말 쉽지 않은 길로 들어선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저도 제가 일한 거를 지금 다 내려놓고 다 초기화하고 지금까지 다 쌓아놓은 거를 다 이제 삭제를 하고 일을 시작해야 되는데, 공부할 시간이 진짜 없어요. 이 일은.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일한 것이 다 이제 진짜 초기화, 이제 리부팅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일을 하시고 다시 준비하시면 뭐 조금 뭐 이게 남는 거 아닌가? 뭐 나중에 또 일할 때 또 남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남지 않아요. 남는 게 없어요. 그 1년의 공백이, 영업 사원들한테 1년의 공백은 거의 이제 초기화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아무튼 그동안에 뭐 임대인들 연락처나 뭐 실무, 뭐 센스 다 없어지는 거예요. 데이터 다 삭제되고 공부를 다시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업은 이제 진짜 하루하루가 진짜 부족해요. 진짜 피곤합니다. <laughs> 많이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아, 오늘도 정해진 일을 다 못했구나, 막 이렇게 하루를 마감을 해요. 오늘도 그랬고요, 제가. 예. 아무튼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정리해서 지금은 이제 다양한 플랫폼들이 이제 실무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플랫폼이 있어서 이제 많은 실무에 대한 정보를 수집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손품을 잘 파셔서 이제 부동산 업이 어느 정도 본인에게 적합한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지금 뭐 일을 하고 계시고 뭐 실업급여를 받고 계시거나 퇴직금이 있으시거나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있을 때 자격증을 취득하고 시작하시는 루트를 추천드리고, 자격증이 없는 중개보조원이 만약에 뭐 그런 영상이나 뭐 그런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돈을 번다고 해서 이게 돈을 버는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일용직하는 느낌이에요. 저는 이제 쌓아가는, 앞으로 발전하고 먼 미래를 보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중개보조원으로 그냥 일을 하게 되면은 그냥 일용직으로 그냥 잠깐 돈을 번 그런 느낌으로 하루하루를 이제 채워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되게 공허한 느낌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흔들리지 마시고 이제 준비하시던 거 꿋꿋하게 잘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보석은 제 좌우명입니다. 보석은 반드시 빛나게 돼 있습니다. 네. 이제 본인이 정석대로 정식 이제 중개사가 되어 인내심을 가지고 영업력을 키우시면 저는 이제 미래에 정말 더 미래 격차가 더 벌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지금 잠깐 앞에 있으신 분들 보고 이제 마음을 좀 무겁게 안 좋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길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정말 길게 보고 이제 준비할 거라서 다들 준비 이제 화이팅 하시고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 다들 이번 시험, 네, 정말 화이팅 하시고요. 이제 저랑 시험장에서 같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